주제표와 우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시편 일 편 삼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명의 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 우리나라 중증 외상센터 담당자로 일했던 그 이국종 교수는 의료 헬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사람이 이제 외상을 당하게 되면 피를 흘리게 되는데 약이 천 리터, 천 밀리리터, 그러니까 우리 큰 우유곽 하나 정도 되는 피만 흘리면 사람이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된답니다. 근데 그 정도 피를 흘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제 오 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골든타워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거죠. 빨리 그 응급조치를 해서 그 중요한 시간에 조치가 되면 사람이 사는 거고, 그 시간을 놓치면 사람이 이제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헬기 사용이 필요하다는 뭐 그런 얘기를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자, 얼마 전 세상을 떠난 일본의 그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사망하게 된 직접적인 원인도 과다출혈이었어요. 물론 총을 맞아서 이제 목과 가슴에 총을 맞았는데 그 결과로 피를 많이 흘리게 됐고 사망의 직접 원인은 과다출혈이 된 겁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생명이 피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심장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심장이 왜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심장이 하는 일은 피를 온 몸으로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가 중요하기 때문에 심장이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뇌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뇌도 마찬가지예요.
뇌에도 피가 올라가지 아니하면, 피가 돌지 아니하면 사람이 죽고 그 기능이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뇌혈관에서 피가 굳어서 피가 통하지 않으면 뇌경색, 혈관이 터져버리면 뇌출혈, 이런 심각한 사망의 원인 또는 질병이 되는 거죠. 우리가 사람의 건강은 우리 면역 기능이 있다라고 우리는 이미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면역 기능이 뭐냐? 피가 하는 일이 면역 기능입니다. 그 면역 세포가 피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외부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오든지 염증이 생기면 그것을 캐치를 하고 피를 통해서 면역 세포가 가지고 그 세포나 바이러스나 염증하고 싸우는 것, 이게 면역 기능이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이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구약의 제사도 제사를 보면 다 짐승의 피를 흘리게 하는 것이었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뭡니까? 우리의 신앙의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도 예수님이 죽어 그 거룩한 피를 흘리는 것, 흘리게 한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 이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로 용서받아서 구원을 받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를 받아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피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이 피가 중요합니다. 이 생명의 피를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그 피를 흘리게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피 흘림의 중요성에 대해서 내 얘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이십이 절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피로써 정결해지게 되는 것이 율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피를 흘리는 것과 용서받는 것이 연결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자, 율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뭡니까? 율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거룩이에요. 정결, 거룩. 우리가 정결케 되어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규칙이나 원칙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우리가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은 언제나 거룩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나 죄를 짓습니다. 언제나 또 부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예법을 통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또 부정한 것들을 정결케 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주신 것이 이런 율법의 그런 예식의 내용들입니다. 그때에 그 죄를 정결케 하고 죄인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피예요. 자, 율법에 나오는 제사의 대부분은 짐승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제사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그 짐승을 죽이는 거예요. 그 짐승을 죽여서 피를 흘리게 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피가 흐르는 거죠. 그 짐승을 죽여서 해체해버리면, 각을 뜨면 당연히 피가 흘러나오고, 그 피를 처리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한 이제 레위인과 또 이제 제사장의 그 역할이죠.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갈 때 반드시 그 피를 들고서 지성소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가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그 희생의 피가 있어야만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단에 또 주변에 그 위에 이제 뿌리는 그런 일들을 하는, 하게 됩니다. 자, 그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용서가 없다라고 그랬어요. 자, 이 피와 우리의 용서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피 흘림이란 건 무슨 얘기예요? 피 흘리는 건 죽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피를 흘리고 피를 흘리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라는 얘기는 피 흘려 죽는 일이 없으면 용서함이 없다. 용서가 되려면은 피 흘려 죽는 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 피 흘림은 영적으로 이런 하나님의 사함, 용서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 왜 그러냐? 하나님 도대체 왜 피를 보고서야 용서를 하시겠다고 하는 거냐? 이걸 우리가 심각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왜 굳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 그 피를 다 흘리고 나서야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느냐? 하나님 잔혹한 분 아니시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죄가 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조그만 죄도 용납하실 수 없어요. 우리가 조그만 죄를 가지고서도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고 그 언약 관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죄를 가지고서는 살 수 없단 말이에요. 반드시 죄 문제를 처리를 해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그 은혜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 죄 문제가 너무 중요해서 하나님이 그냥 못 본 척하고 덮어주면 끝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를 보고 못 본 척하는 재판장이 있다면은 다 누가 봐도 그 사람은 불의하다고 그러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죄를 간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죄값은 뭐냐? 피 흘림의 사망이에요. 죽음입니다. 그만큼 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피 흘림이 죽음이기 때문에 죄의 대가는 죄를 지은 사람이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근데 한번 피 흘려서 죽어버리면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끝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은혜의 방식이 대신 짐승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그 죄값을 치렀다 인정하시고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은혜죠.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우리가 가져온 짐승이 피를 흘려 죽었다 그래서 내가 용서받는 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마련하신 은혜의 원리예요. 그래서 원래 제사를 드릴 때 자기가 길렀던 그 짐승을 데리고 와서 머리에 손을 얹고 자기 죄를 고백하면 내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되었다, 옮겨졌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원리인 거죠. 그리고서 그 짐승이 내가 죽는 대신 그 짐승이 죽는 거예요. 내가 피 흘려 죽는 대신 그 짐승이 피 흘려 죽는 거예요. 그 피를 받아서 또 그 육체를, 짐승의 몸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피를 뿌려서 정결케 되는 이런 제사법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신약에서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그 제물로 삼으셔서 단번에 다시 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 제사를 한꺼번에 해결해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약시대에 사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것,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 얼마나 우리가 편하게 그리고 네, 돈 들이지 않고 생활하는 건지 여러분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일 년에 한 번씩 올 때마다 소 한 마리 잡아야 되고 또 이제 양 한 마리씩 잡아야 되고 제물 드려야 되고 그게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번에 그 제사 제물이 드려졌고 믿기만 하면 그 은혜가 우리에게로 전가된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과학적인 원리가 아니죠. 영적인 원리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것을 못 믿고 예전처럼 다시 구약의 율법을 뭔가 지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려고 하고 거룩해지려고 하고 그런 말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또 반복하고 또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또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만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 옛 언약에 있는 율법의 내용들, 그것들을 몸에 익숙해 있는 것들을 내려놓기가 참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해 있는 것들을 내려놓는 게, 믿음으로 내려놓는 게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뭔가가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면 마음 편한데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은 것인데 참 이것이 수용하기가, 믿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앞에 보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 보혈의 능력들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먼저는 영원한 속죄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영원한 속죄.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자, 구약의 제사에서 드리는 이 염소와 송아지의 피는 일회적인 용서를 가져옵니다. 내년에 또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유통기한이 일 년이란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자신의 피는 영원한 속죄, 영원한 하나님의 용서를 가져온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주일이나 이럴 때 참회 기도를 드리고 평상시에도 죄를 고백하는 것은 구원받지 못해서가 아니고, 우리는 이미 온 몸을 씻었으나 목욕한 것과 같지만 그러나 더러워진 발을 주님이 씻어주는 것처럼 거룩하지 못한 우리 삶에 다시 더럽혀진 부분들을 그렇게 정결하게 하는, 하나님 앞에 이게 거룩함으로 나가는 네, 그런 예식이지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회개하는 게 아닙니다. 거룩을 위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헷갈리고서 이미 내가 구원을 받았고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고백해놓고서는 내가 또 죄를 지니까 또 나를 구원을 받기 위해서 회개해야 되는 줄 알고 또 그렇게 울고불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못 믿는 겁니다.
자, 보혈의 능력 두 번째는 양심을 깨끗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양심을 깨끗게 하심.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자, 구약 제사에서 바쳐진 이 염소와 황소의 피는 또 그리고 암송아지의 이 재는 사람의 육체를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데 쓰였습니다. 자, 그 예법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염소와 이 송아지 피는 대속죄일 때 지성소에 뿌려졌습니다. 그 백성들을 위해서 또 이 제사장의 그 자신을 위해서 그 지성소 안에 법궤 주변에 또 백성들을 위해서는 법궤 주변과 그 위에 속죄소 위에 피를 뿌렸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임하셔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 흘림과 하나님의 용서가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거 영적인 거라고 그랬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백성들이 부정하게 된 거, 예를 들면은 부지 중에 시체를 만졌다든지 이러면 이제 부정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병자를 접촉을 했다든지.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이제 육체적인 건강과도 관련이 돼 있어요. 우리는 코로나 환자와 접촉하면은 우리도 뭔가 의학적으로 부정하게 보고 격리를 하든지 치료를 하든지 그러잖아요. 뭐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시체를 만졌든지 뭐 병자와 접촉을 했든지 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예법을 통해서 정결케 하는 예식을 치르는데, 정결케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태워가지고 그 재를 물에다가 풀어서 잿물을 만들어서 그 잿물을 사람에게 뿌립니다. 그 마치 어떤 이제 소독약을 우리에게 뿌리듯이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해주신 원리가 그런 거였어요. 그것이 뭐 과학적으로 뭐 소독이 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정결케 하신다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그렇게 한 것입니다. 피와 재, 이것을 가지고 예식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고 정결하게 돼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육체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지 그 양심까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과 능력은 없어요. 그러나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는 이를 믿는 사람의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한다라고 그랬어요. 저절로 그렇게 됩니까? 근데 더 나아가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까지 인도하여 간다. 그게 보혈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다면, 그 보혈의 능력을 믿는다면, 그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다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내가 먼저 고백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죄값을, 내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그 독생자의 생명까지 주셔서 그 피를 흘리게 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거든요. 날 위해서 그 보혈을 흘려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이 보혈이 우리의 온 몸과 마음까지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을 믿을 때 우리의 양심이 새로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입술로만 믿는다고 말하고 정말로 안 믿으면은 저절로 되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는 이 믿음으로 믿는 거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믿으면 우리의 양심의 기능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 양심이 새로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관계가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과, 거룩하신 하나님과 막혀있던 죄 문제를 피로 해결해서 하나님과 다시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주 안에 그 교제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거, 이게 그 최종적인 결과예요. 내 죄 육체를 씻고 나서, 내 몸에 마음의 죄를 씻고 나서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세상 속으로 나가서 죄 짓고 살아도 되는 거, 이런 개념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독생자의 그 피로 우리가 씻음을 받았는데 어떻게 다시 나가서 예전처럼 그 죄를 또 짓습니까? 보혈을 믿지 않는 것이고, 내 죄의 중함을 믿지 않는 것이고, 그 피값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믿지 않는 것이고, 왜 피 흘렸는지를 믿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또다시 방탕하게 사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로 피를 믿으면, 보혈을 믿으면 내 양심이 살아서 내가 다시는 그 일을 할 수가 없고, 예수님이 이것을 씻기 위해서 죽으셨는데 내가 완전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든 죄 짓지 않고 죄와 싸우려고 죄에 더 민감해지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고, 점점 더 민감해지고 또 죄에 대해서 강해지고 싸우게 되는 것이 이게 성숙해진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세상 속에서 똑같이 죄를 짓고 변함없이 산다. 정말로 믿는지를 점검해 봐야 되고, 아니면은 믿기는 하되 그 초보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경력이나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피를 믿어 그 삶이 얼마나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그 양심이 기능하느냐, 이것이 그 신앙의 성숙도를 보는 그런 기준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또 능력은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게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게 함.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 그 중간에 그 통로가 되시는 분이시다. 유일한 중보자시죠. 유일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양의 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간다는 것은 그 새 언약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죄 용서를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의 후사가 되는 거예요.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던 일들을 내 자녀에게 물려주듯이 그것을 기업을 물려준다, 이런 표현입니다. 상속, 내 재산을 물려주고 내 하는 일을 물려주고 회사를 물려주고, 이게 기업을 상속받는다, 이런 표현이죠. 그것을 후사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 후사예요. 우리 신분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따가 사라지는 이 세상에 있는 것들 가지고 그런 정도를 많이 가졌다라고 해서 떵떵거리고 사는 사람들 부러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거기서 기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기죽을 때 우리 믿음이 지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의 상속자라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후사라는 것을 여러분 늘 고백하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 속에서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피 흘림은 죽음이고 그 피 흘림을 통해서 죄인들은 용서를 받습니다. 그 결과는 내가 정결하게 돼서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다시 그 교제의 관계 안으로 회복하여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백성이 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상속자, 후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짐승이 피 흘림을 보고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 이게 합리적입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면 다 이해가 되겠어요? 설득이 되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의 독생자가 피를 흘려서 죽었다. 그 피를 통해서 죄인들을 용서해 주신다? 이것은 또 합리적입니까? 말이 됩니까? 이것은 공평한 일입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감당하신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어떤 합리적인 설명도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해가 되지만 말도 안 되지만 그런 방법을 마련해 주셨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셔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어떻게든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어떻게든지 우리를 거룩하게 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좋은 것 주시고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외에는 설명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감사해야 되고 감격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느 순간 감사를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 감격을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에게 위축되고 어느 순간 나를 상처 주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이 내 마음의 중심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 피의 능력을 집중하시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 피의 능력이 우리 중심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묵상하시고 주야로 중얼거리면서 묵상하시고 생각하시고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붙들으실 때 세상을 이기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일꾼들로 살아가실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믿고 내가 그 사랑을 누리기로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냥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기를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랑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거예요. 복잡한 구약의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누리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다른 이들과 친밀하고 교제하고 놀기를 원하면서도 하나님 사랑하고 친밀함을 누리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교제 안에서 친밀함을 누리기로 여러분 결단을 기도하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깨닫고 누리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내게 잘못한 사람을 예수님 때문에 용서하기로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하시기 위해 이런 많은 값을 치르셨습니다. 이 십자가는 용서를 위한 십자가이고 그 피 흘림도 용서를 위한 것입니다. 사랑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그 보혈로서 우리는 용서를 선포해야 됩니다. 결단하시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이런 연속, 연속적인 용서와 화해와 사랑의 교제가 회복되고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